좋은 날입니다. 다 같이 만두를 배워보는 날이에요. 자, 만두. 만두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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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쉬쉬 시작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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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목표 정도의 모 약간 혀처럼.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전다 알아요. 자, 웃으면서 자, 웃으면서 어쩔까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. 시시시작 아프다고? 야 이게 뭐가 힘들어 자자 시시시작 만두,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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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사진을 찍을 수가 없잖아 바보야 이렇게 하면 만두 시시시 이게 반짝반짝인 거 같다. 근데 뭐또 다른 반짝반짝 이 있을 수 있을까? 해봐. <laughs> 하나 둘 시작. 아까 보자는 거 같은데도 한 모자. 친구야, 따뜻 보지 마. 확장. 반짝반짝. 반짝, 반짝, <laughs> 어? 나둘 반짝반짝. 하나 둘 시작. 자 이제 한다, 한다, 진짜 한다 아, 진짜, 할 거야, 너, 할 거야. 생각이야. 반드시 안할 거야. 돼. 하나, 둘, 시작. 반짝반짝. <laughs> 반짝반짝. 아, 잘했다. 한번더 어, 해. 나? 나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나, 반 눈을 보 반짝반짝. 눈이 아직 덜 나왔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자, 자, 2층. 반짝반짝. 우와.

해본 거예요이 준비야. w o one, t w 만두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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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 n e t w 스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ne, two, o n 리 two, 너 지금 욕할라 을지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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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좀만 돌릴 웃음> 숨을 돌린다. 숨을 돌린다. 는 말은 뭘돌린 <laughs> <왜? 웃음> 숨을 돌에나간다 숨을 돌린다. 숨을 돌린다. 숨을 돌린다. 숨을 돌린다. 숨을 돌린다. 숨을 돌린다. 어, 아, 이 툴을, 이건... 아, 이거 V니까 아. 대로 아 그래요, 은 자유 오케이 이거만 이대로 그래. 아니 누가 만들었어? <laughs> 나 절대 후회하지 않겠다, 했어요아무도 후회하지 않겠다 뭘참 <laughs> 아, 자, 자, 숨좀 돌렸니? 왜 숨을 돌릴까? 이상하다, 그지 아, 많이 힘들구나, 힘내렴 자, 한번 <laughs> 돌리고 어. 야, 이렇게 가까운 우리 교통사고가 나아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점오, 이점오, 이 정도, 오케이. 자, 자 원시, 아 그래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자. 원동작, 투동작 어, 바리에이션 좀, 했어, 이거. 수동작 바리에이션 했으니까 너도 바리에이션해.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 어, 이것도 바리에이션. 수동작을 어떻게 했냐? 이렇게 했어. 너어떡 할래? 난 이렇게 할게. 그냥. 나는 오, 그 그냥 오리지널 좋아해. 뭐. 오리지널 좋아해? 아, 그럼 내가 도와드릴게. 자, 오케이. <laughs> 아, 이렇게 할게요. 자, <laughs> 자 이제 시뮬레이션 아닌 진짜 실전 실전. 오케이. 시작! 원동작, 투동작, 샤프! 안녕하세요! 안녕하세요.